조합이 하나 포커싱해서 잡기는 좋긴 하겠다. 얘 배리어인데? 상황에 따라서는 1레벨에 E 찍고 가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 중 하나거든요. 그래서 상황 보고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. 저 조합이면은 근데 여진 들었어도 괜찮긴 하겠다. 그냥 앞으로 슥 하면서 해도 크게 밀리는 조합이 아니라. Good. 왜 이래? 아, 왜 어디까지 가는 건데 대체? <coughs> 에이. 뭐 하는 거야? 아니 어디까지 가서 때리는 거야? 상대 리치가 더 긴데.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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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아, 왜 이렇게 자꾸 앞으로, 왜 이렇게 앞으로 못 나가서 안달이야. 좀 천천히 해도 되잖아. 이거는 기동신 신읍시다. 그냥 라인 가자말자 또 싸워도 할만해. 우리가 라인 조금 많은 것만 빼면. 첫 템으로는 그림자검 올려주시고, 그검 간 다음에는 이제 신화 올려도 되고, 좀 애매할 수도 있어. 그럴 땐 중무 같은 거 바로 올리셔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드락사르 괜찮을 것 같은데? 지린다.
애쉬는 하루 종일 죽어요. 그검이 템이 진짜 너무 써가지고 나는 그검도 너프 먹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막 사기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했는지 그검은 그냥 둔 거 보면 신기하단 말이지. 오! 궁 이럴 때는 스턴용으로 쓰는 것도 꽤나 좋습니다. 미드 죽은 것 같네요, 칼리. 뭐 어떻게 살았어? 신화를 간다면은 드락사르. 그냥 좀 안정성이나 이런 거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중무 멜모이 쪽 빌드 가주시는 게 좋긴 합니다. 아, 나도 죽잖아 이러면. 아씨! 이게 죽네. 배리어서도 죽어, 바보야. 어떻게 그래. 아까 너가 나를 궁으로 저격해서 죽였으니 나는 너를 그냥 때려잡겠다. 쉬바나 용스택 쌓을 기회다. <laughs> 일단 이 친구는 리셋이기 때문에 잡아놓으면 이득.
Good. <clears throat> 에이, 애쉬가 선을 너무 많이 넘네. 어디 감? <laughs> 되게 집에 급한 일 있는 것처럼 가는데? 어디 감? 하지마! 야, 얘 왜 이래! 오씨. 저 사람 이상함. GG. 아, 파이크 좋다. 일단 좋은 것도 좋은 거지만 재밌어. 확실히 1레벨에 E 찍고 그 평평평 치는 게 칼날비가 확실히 좋기는 좋은 것 같아. 칼날비 효율 좋네요. 결의 쪽도 너프 먹긴 했는데 파이크는 타격이 없어. 확실히 캐릭이 좋아. 많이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파이크 좋네요. Good. GG.
Sign. I feel like I shouldn't run. You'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.